예, 아, 공연이 이제 막바지에 아, 이르렀습니다. 이제 예. 어, 아까 공연 시작하기 전에 엄청 떨렸었거든요. 어, 오랜만에 하는 콘서트여서 준비를 많이 하긴 했는데 어, 그래도 생각보다 많은 실수 없이 잘 이렇게 한 것 같아서 참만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한 곡, 예. 한 곡 넘길 때마다 다행이다. 두 번째 곡 넘길 때 다행이다. 다음 곡 넘길 때 다행이다. 이러면서 계속 다행이다 이러면서 그, 예, 한 곡 한 곡을 계속 넘겼었는데, 아, 그 이제 좀 자신감이 붙으려고 하니까 <laughs> 이제 다, 예, 아쉽죠? 내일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 오세요. <laughs> 예, 어, 노, 다시 한번 끝까지 재미있게 공연 함께 이렇게 즐겨주시고, 어, 노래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와주셔서 사실 너무 반갑고, 어, 너무, 어, 지금 이 자리가 너무 그리웠어요. 네, 그런데 긴 시간 동안 이 그리운, 어, 공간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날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편지를 쓰는 마음으로, 어, 노래들을 만들었었는데요. 어, 지금 들려드릴 노래는 점이라는 노래예요. 근데 이 노래도, 어, 어두운 시기에 그리고 너무 험난하고, 어, 고립돼 있던 그 시기에, 어, 여러분들과 마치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지만 그래도, 어, 항상 인연이 닿았던 하나의 원자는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예, 같이 상호작용을 한다라는 그 원리처럼, 어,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어, 항상 마음은, 어, 같이 작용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아주 멀리서 편지를 쓰는 그 마음으로, 어, 이 노래를 만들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어, 이 노래는 다른 노래들에 비해서 어떤, 뭐, 어떤 노래가 좋다, 이 노래가 좋다, 뭐 이런 걸 떠나서 이 노래는 가장 제가 또 아끼는 노래가 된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여러분들 어, 여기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 때문에 사실 저희가 이렇게 가능한 거, 가능한 거잖아요. 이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게. 그래서 늘 그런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나이를 먹을수록 또 제가 맞이할 계절이 점점 작아질수록 <laughs> 짧아질수록 어, 그, 그 뭐라 말해야 할까요? 그 감사의 가치, 어, 고마움의 가치 늘 앞에 이렇게 함께 있어주고 함께 노래 불러줄 수 있는 어, 이런 존재로서 저희 앞에 이렇게 항상 어, 계셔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가 늘 아직까지도 이 나이가 먹도록 부족하고 늘 실수도 하고, 예, 그럽니다. 그런데 항상 그래도 여러분들을 거울 삼아서 어, 예, 예, 저희 자신을 또 이렇게 체크하기도 하고, 예, 그러면서 뭐 옷 매무새가 뭐 어디 좀 삐뚤어진 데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해보고 그러면서 어, 저희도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늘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예, 그럼 여러분들 같이 편지를 쓰는 마음으로 점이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 파란 잎술 위에 앉은 나비가 너의 소식을 속삭였어. 그 어디서 헤매어도 모두 느끼고 있어. 파동 속에 꿈을. 끝없는 우리의 이야기들은 하모니가 되어 울리고, 멀고도 가까운 우주 밖에서 빛이 되어 왔지. 음, 더는 줄이지 못할 한마디, 음, 더는 지우지 못할 작은 점, 보이지 않는 끈은 우릴 비추고 있어. 닿지 못할 곳에 있다고 해도 바람에 꽃잎이 울게. 속눈썹 아래 남겨둔 눈에 새긴 처음 본 궤도가 있어. 언젠가 보여줄게. 마주 걸으며 만난 소실점에서. 더는 줄이지 못할 한마디, 더는 지우지 못할 작은 점, 보이지 않는 끈은 우릴 비추고 있어. 닿지 못할 곳에 있다고 해도 바람에 꽃잎이 울게. 너무 깊게 쓰여진 우릴 묶어놓은 짧은 한 줄, 보이지 않아도 같은 곳으로 바람에 꽃잎이 울게. 주소가 없는 여기에서. 감사합니다.